가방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번까지 가방이 있고, 그 다음에 농구공에도 번호가 붙어 있는데 이 번 농구공이 일 번 가방에 들어갔다. 이 번 가방에는 일 번이 들어갈 때 그러면 삼 번에는 사, 오가 들어갈 수 있고 나머지 사, 오 번 가방에는 어쩔 수 없이 오, 삼, 삼, 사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, 그래서 두 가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삼이 들어갈 때는 일이 삼 번에 사 번에 오 번에 들어갈 때마다 나머지 농구공들은 오, 사, 사, 오, 오, 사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세 가지인데, 이런 경우는 사 번도 마찬가지, 오 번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니까 삼 곱하기 삼이 되고 구가 되겠죠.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값은 이에 구를 더한 값이 얼마냐가 되고 십일이고 일 번이 되겠네요.